샬롬, 곽까운도사와 함께하는 큐티 한 스푼, 하나님과 가깝고 여러분과 가까워지고 싶은 곽신영 강도사입니다. 이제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도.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월요일, 오늘의 큐티 한 스푼, 매일 성경을 따라 함께 볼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장입니다. 지금까지 그리스도 예수가 어떤 분이신지를 구약의 제사 제도로 설명한 저자는 그리스도 예수를 향한 믿음으로 사는 삶에 대하여 이어가다가 결론부에 이르러 구체적인 삶의 적용점들을 제시하는데요. 서로 사랑하기, 나그네 대접하기, 학대받는 사람 생각하기, 혼인을 귀히 여기기, 돈을 사랑하지 않기 등 선을 행함과 가진 것을 나누는 삶에 대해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의 근거에 대하여 이렇게 다시금 강조하죠. 사실 우리에게는 이 땅 위에 영원한 도시가 없고 우리는 장차 올 도시를 찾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한결같은 분이시기에 다시 오겠다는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신랑 되신 예수께서 오실 그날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선을 행함과 가진 것을 나누는 삶에 인색하지 않는 오늘이 됩시다. 오늘의 큐티 한 스푼은 여기까지입니다. 어제나 오늘이 영원히 한결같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곧 오십니다. 그럼 안녕.